종자도 구매하시고 비료도 무료로 받아가세요. 참외, 수박, 멜론 종자 판매. 구매문의 1533-5931. 신바람 농자재 TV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신바람 플랜트 협력농가 판매상품 종자도 구매하시고 비료도 무료로 받아가세요. 참외, 수박, 멜론 종자 판매합니다. 안녕하세요. 신바람 플랜트에서 준비한 4월 사은품 증정 이벤트에 참여해보세요. 2024년 4월 20일 이후 주문건부터 재고소진 시까지 적용. 채소, 종자에 한해서 적용됩니다. 채소종자 및 모종 10만원 이상 구매 시 500ml 액체칼슘비료 무료 증정. 채소종자 및 모종 20만원 이상 구매 시 1000ml 액체칼슘비료 무료 증정. 검색창에 신바람 농자재 입력해주세요. 판매가격, 복중꿀 수박씨앗 10립 고급종 대과 4,000원. 불이 수박씨앗 50립 대과계 수박씨 6,000원. 진황꿀 참외씨앗 10립 참외씨 4,000원. 꿀맛은천 참외씨앗 50립 6,000원. 멜론 씨앗 100립 전문가용 고급종 메론 종자 20,000원. 솜사탕 수박씨앗 10립 미니복수박 종자 5,000원. 배송비 4,000원 추가. 종자도 구매하시고 비료도 무료로 받아가세요. 참외, 수박, 멜론 종자 판매합니다. 구매문의 1533-5931. 아래 사유에 따른 교환 및 반품 요청 불가합니다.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